안녕하세요. 옥상텃밭 이야기입니다. 오늘 강원농원에 나왔거든요. 강원농원은 도매를 하고 또 한쪽 편에서는 소매도 하십니다. 제가 지금 도매하는 곳에서 지금 있는 꽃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엄청나게 지금 새로운 품종도 많이 들어오고요. 봄꽃들이라 굉장히 화사합니다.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어, 저 야외에도 지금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서 도매하시는 곳 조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어, 우리가 낱개로 구입할 수 있고 소매하시는 이 강원농원 쪽으로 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우, 봄꽃들이라 너무 이뻐요. 아유, 어느 것부터 소개를 해드릴 수가 없네요. <laughs> 보이는 대로 말씀드릴게요. 라떼 마가렛, 이건 꽃겹인데요. 그런대로 또 아주 앙증맞고 사랑스러워요. 흰색, 아주 진 빨강 많이 있어요. 그 다음에 철쭉 종류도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음, 겹으로 피는 이 마가렛입니다. 겹의 색깔이 투톤으로 이렇게 나 있으면서 아주 어, 이쁩니다. 겹으로 있어서. 그 다음에 이거는 어, 발레리나 앵초인데요. 색감 너무 이쁘죠? 아우, 정말 어, 사랑스러워요. 그 다음에 시크라멘 종류도 많이 있고요. 여기는 쿠페아. 쿠페아는 작은 분 하나에 어, 가격이 이천오백 원씩입니다. 쿠페아 보여드리고요. 또 여기는 관엽수들이 많이 있어요. 무늬 호랑가시나무, 이게 사천 원입니다. 그 다음 또 행잉으로도 이렇게 많이 걸려 있네요. 아, 지금 오늘은 기온이 엄청 올라가 있어요. 아주 따뜻해요. 창문들을 다 활짝활짝 열어 놓으셨어요. 비닐도 많이 걷으시고요. 애니시다가 이렇게 꽃이 피어 있고요. 그 다음 또 이쁜 거 보여드릴게요. 아우, 색감이 너무 이뻐요. 댄스 파티. 아, 수국들이 정말 춤을 추는 것 같아요. 어쩜 이렇게 색감들이 이쁘죠? 음, 핑크빛인데요. 어, 투톤. 아마 진과 조금 흐린 이러한 핑크빛이 너무 이뻐요. 그 다음에 이거는 산토리 수국이라고 그러네요. 아우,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키는 작으면서도 음, 그 다음 아우, 이렇게 이쁜 수국들이 잔뜩 있습니다.
그러면 또 안으로 들어가면서 보여드릴게요. 관엽식물들도 많이 있고요. 레드키스 베고니아 종류예요. 아, 잎이 아주 빨갛습니다. 잎만 봐도 아주 이쁘고요. 그 다음 아, 행잉으로도 <laughs> 많이 걸려 있어요. 아우, 너무 이뻐요. 와, 엄청납니다. 음, 산토리 수국 아까도 보여드렸는데 또 이쪽에도 이렇게 많이 나와 있네요. 아, 값은 만 이천 원. 올리브 나무도 있고요. 아, 잎이 여덟 조각난 팔손이. 그 다음 애니시다가 이렇게 또 작은 분에도 있네요. 값은 사천 원입니다. 애니시다 개나리 같아요. 올리브 나무. 아우, 이 꽃 너무 이쁘죠. 색감이 너무 이쁘고요. 아우, 종 모양 같이 귀여운 보르니아입니다. 보르니아. 또 이와 비슷한 것도 있는데요. 우선 보르니아 보여드리고요. 요즘 신종 시크라멘 키가 작으면서도 아주 이쁜 색감이고요. 꽃기린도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 또 다른 데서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칼라가 이렇게 이쁜 어, 모습과 색감을 보여주고 있네요. 유럽 제라늄. 와, 너무 이쁘다. 안시리움도 이렇고요. 그 다음 향기 나는 허브. 허브 종류 애플민트. 음. 아, 너무 싱그러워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여기는 사철 어, 꽃을 볼 수 있는 이런 종류들이 많이 있어요. 퀸 로즈 겹이죠. 음, 이쁩니다. 값은 사천 원입니다. 그 다음 앵초예요. 아우, 앵초가 요즘 대세예요. 보랏빛인데 아우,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잠깐 또 뒤를 돌아서 제가 음, 향기를 찾아왔습니다. 향기요. 아우, 이거는 후리지아인데 너무 이뻐요. 이쁘고 색감도 어, 곱고 향기 나고요. 아우, 이쁩니다. 여기는 작은 분에 이렇게 많이 심어놨어요. 음, 이거는 야, 또 이러한 꽃도 있습니다. 어, 이것의 이름을 봤더니 무니 피나타.
잎이 무늬가 있고요. 피나타, 또 피나타가 따로 있죠. 시크라멘 쭉 보여드리면서 와우, 너무 이뻐요. 또 여기 실장님이 <laughs> 이쁘게 잘 이렇게 꾸며 놓으셨어요. 분재처럼 이렇게 줄기를 또 이렇게 유인을 해서 이쁘게 만들어 놓으시고요. 여기는 엄청난 목마가리시고요. 어우, 위에 보면은 이렇습니다. 여기에 오시면요, 뭐 꽃을 항상 일 년 내내 <laughs> 구할 수 있게 다 종류가 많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가면서 이렇게 쭉 또 보여드리면요. 이거는 어 예전부터 나왔던 피나타이고요. 설란이 아주 이쁜 색감을 띠고 있습니다. 여기는 다육이도 있어요. 여기는 다육과 아앙무, 다육을 바이솔과 이렇게 합식을 해 놓았네요. 아우, 이뻐라. 이름이 산딸기. 와, 이만 원입니다. 작은 분에 이렇게 심어놔서 너무 예뻐요. 아우, 꽃기름 보세요. 아우, 이뻐라. 음, 그 다음 여기 베고니아. 베고니아는 아우, 잎이 굉장히 크고요. 이거는 두 개에 삼천 원씩 하는 가랑코에. 아우, 이쁩니다. 싸죠. 두 개에 삼천 원이면요. 그 다음 여기는 이렇게 보여드리면 음, 조그마한 아주 콩분에 바이솔들이 많이 있, 아유, 미안합니다. 바이솔도 있지만 다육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음, 아우, 이뻐요. 정성을 다해서 심어 놓으셨습니다. 이쁘고요. 구경 한번 해보셔요. 아주 콩분에 심어 놓으니까 더욱더 사랑스럽습니다. 음, 여기는 만지면 바스락바스락 소리 나는 종이꽃이고요. 종이꽃도 이렇게 색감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는 펜지 종류, 꽃이 작은 비올라 같기도 하고요. 색감도 이쁘죠? 음, 너무 좋아요. 프리지아가 이렇게 또 진한 색감도 나옵니다. 겹으로 펴가지고서 꽃송이가 엄청 커요. 어, 향기도 아주 좋고요. 음, 여기는 페어리스타가 어, 일일초보다 꽃 모양이 작으면서 이렇게 아주 귀여운 모습을 띠고 있죠. 하늘에서 내려온 별 같아요.
여기는 논스톱 베고니아. 논스톱, 그야말로 쉬지 않고 쉼 없이 꽃이 피어난답니다. 그래서 이름이 논스톱 베고니아라고 이렇게 붙어졌대요. 와, 꽃 이름도 어, 논스톱 베고니아. 꽃송이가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아우, 장미 같아요. 아우, 색감도 여러 가지 있고요. 그 다음 여기 화분도 많이 있고요. 그 다음 이렇게 엄청나죠? 그 다음 또 음, 여기 보랏빛 캄파눌라. 그 다음 카랑코에를요, 이렇게 오래 햇빛을 받아서 달궈 놓으면은 이렇게 목질화가 돼가지고서요, 아주 이쁜 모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수형을. 어머, 후쿠샤 봐요. 어. <laughs> 암술 수술이 쏙 이렇게 나와서 너무 이뻐요. 와, 피나타도 많이 있고요. 그 다음 저기 뒤에는 유리오프스. 여기는 폼폼 국화. 음, 여기는 너무 이쁘죠? 향설초가 색감이 여러 가지입니다. 한 포대에 삼천 원씩이래요. 음, 수국. 그 다음에 또 <laughs> 여기 이렇게 보, 보시면은 뭐 행잉으로도 이렇게 좁은 공간에다가 이렇게 또는 햇빛 잘 받기 위해서 이렇게 걸어 놓으시면은 어, 잘 자라죠, 식물들이. 음, 아우, 이쁘다. 하얀색 마가렛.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제가 강원농원에서 이쁜 꽃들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